안녕하세요 여러분, 뿅감입니다. 네, 시월 십일일 점검 후 종료되는 이벤트 어떤 것들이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간제 컬렉션이 종료됩니다. 어느 용사의 비법서, 한 손으로 대검을 휘두르는 이벤트 컬렉션이고요. 다섯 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효과는 경험치 보너스입니다. 점검 후에 사냥을 통해 획득하는 경험치가 떨어지셨다면 기간제 컬렉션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출석 체크 오만의 탑이 종료됩니다. 이벤트 기간 동안 매일 말갱이 오십 개와 주요 보상으로 축제 상자, 상급 균열의 귀걸이 선택 상자를 주었습니다. 세 번째, 노리스의 황금마차가 종료됩니다. 이벤트 기간 동안 성장에 도움이 되는 각종 아이템들을 판매했었으며 토요일, 일요일, 주말에는 조금 특별한 아이템들을 판매했었죠. 비록 아데나를 많이 소비하긴 했지만 항상 느끼는 거지만 나름 쓸만한 아이템들을 많이 판매해서 나쁘지 않는 이벤트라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 몽환의 섬 송편 호랑이 이벤트가 종료됩니다. 지난 추석을 맞이하여 출시한 이벤트로 몽섬에 등장하는 이벤트 몹인 호랑이를 잡고 보름달 주화를 획득해서 각종 아이템들로 교환할 수 있는 이벤트였습니다. 던전의 경우 점검 후에 입장이 불가능하지만요. 주화는 일주일 뒤인 십팔 일까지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섯 번째, 필드보스의 역습 이벤트가 종료됩니다. 이벤트 기간 동안 필드보스의 출현 주기가 두 배 빨랐던 이벤트가 종료되고 다시 정상적으로 보스가 출현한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 컬렉션 등록 아이템 제작 종료입니다. 어느 용사의 비법서, 붉은 안강을 내뿜는 이라고 재료는 힘의 조각, 티끌이 소모되고요. 컬렉션 효과는 각 명중 및 데미지입니다. 점검 후에는 제작이 불가능하니까 제작 기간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여섯 가지 종료되는 이벤트를 알아보았고요. 혹시라도 제가 놓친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월 십일 오후 여덟 시 스튜디오 W 방송하는 거 다들 아시죠? 다들 인벤토리 확보해 두시고요. 사료 대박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항상 점검 전날 인벤토리 확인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